미국 증시 마감 상황으로 그냥 바로 넘어갈게요.
예, 빨리 가세요.
네, <laughs> 가겠습니다.
예. <laughs>
예, 달리겠습니다. 뭐 오늘, 아유, 맞아요.
기분도 별로 안 좋은데.
기분도 진짜 별로예요.
아, 참 진짜.
참 의욕이 꺾이려고 자꾸 그럽니다.
아침에 혹시나 했는데. 아, 참.
그렇죠.
예.
어제 사실 많이 빠졌기 때문에 원래 그렇게 당일날 빠지면 그 다음 날은 또 괜찮았잖아요.
그렇죠.
근데 오히려 조금 부정적인 해석들이 좀 많이 나오면서
예. 장 초반만 해도 사실 지수 선물은 올라가면서 시작해서 아, 이거 플러스로 좀 돌아서나?
네.
사실 제가 어제도 이 코너에서 이렇게 많이 빠질 상황은 아니다.
했는데,
저는 오히려 이제 그 이후에 반등을 좀 기대했었던 부분인데 장 후반으로 갈수록 힘이 더 약해지더라고요.
네. 맞아요. 맞아요. 자, 그래서 일단 다우 지수는 0.4% 좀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도 다우 지수는 좀 선전을 한 편이고요.
네.
자, S&P 500이 0.84%, 나스닥은 1.4% 내렸습니다. 자, 그 이유들 잠깐 좀 간단하게 정리를 해드리자면 연준발 충격이 좀 지속됐다. 원래 하루가 지나고 나면 그에 대한 이제 해석들이 좀 본격화가 되는데 좀 우려 섞인 해석들이 좀 다소 많았던 것 같아요.
예.
그러면서 이제 시장의 투자 심리를 많이 위축시켰고 그렇게 되면서 이제 국채 금리도 또 폭등을 했습니다. 2년물 국채 금리가 장중에 4.163%까지 올랐고요. 10년물이 이제 3.7. 그러니까 와, 이제 3.6% 돌파 앞두고 있어요. 한 개 뭐 그제 같은데 또 바로 3.7%까지 좀 장중에 올렸고요.
예, 예.
이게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가 좀 많이 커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사실 이 섹터별로 보더라도 이 경기 소비재라고 할 수 있는 그 섹터가 이제 2.2%로 가장 많은 낙폭을 기록했는데 이제 뭐 여행, 호텔, 호텔 카지노 뭐 이런 주식들이 좀 많이 빠졌고 산업 섹터도 많이 빠졌고 뭐 이런 흐름들이 좀 나타났습니다.
예.
자, 그리고 이제 각국의 경쟁적 금리 인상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 뭐 연준이 가장 공격적으로 금리 인상을 하고 있는데요. 뭐 유럽 국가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일단 영국 중앙은행인 영란은행이 간밤에 또 50bp 인상을 했는데 지난달 27년 만에 처음으로 50bp big step을 단행을 한 건데 두 번 연속 얘네도 이제 빅 스텝을 한 거고, 그러니까 영국 입장에서도 뭐 충격일 것이고, 스위스 국립은행은 사상 처음으로 자이언트 스텝을 단행했는데 얘네가 원래 마이너스 금리였거든요.
예.
그게 이제 50bp로 그러니까 0.5%로 올라갔습니다. 노르웨이도 50bp 인상을 했고 스웨덴은 앞서 100bp 인상하면서 충격을 준 바 있는데,
한국은행도 어제 50bp 인상 가능성 또 열어놨죠. 예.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사실 이 자체가 뭐 미국 증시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않지만 뭔가 이제 세계적인 흐름들이 자꾸 이게 긴축이 강화되고 뭐 이런 부분들이 아마 심리적으로는 어느 정도 좀 악영향을 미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이렇게 유럽은행들이 막 금리를 같이 올려도 달러화는 계속 올라가고 있다라는 건 시장이 안전자산 선호가 강해지고 있다라는 점을 또 해석을 해볼 수가 있었을 것 같고요.
예.
그리고 아까 나스닥 지수가 많이 빠졌던 이유 중 하나는 테슬라가 이제 110만 대에 대한 차량 리콜 소식이 좀 있었는데 그러면서 전기차주들이 일제히 좀 급락을 했거든요.
예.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영향을 미친 게 아닌가.
테슬라는 워낙 리콜이 많은데 뭐 <laughs> 저거 갖고 큰 충격이 있을 리는 별로 없는데 며칠 전에 이제 PG&E 그 화재 사건에 테슬라의 배터리 때문에 불났다.
그러니까 맞아요. 배터리.
그 엄청나게 큰 에너지 저장 시설에서 뭐 그런 리스크가 사실은 좀 연결돼서 조금 네거티브하게 보이지 않았나 싶긴 한데 뭐 테슬라는 거의 리콜이 상시적으로 있어요.
같이 부각이 맞아요. 어떤 전기차의 안전성. <laughs>
<laughs> 그래서 리콜 기준이 워낙 미국 엄격하기 때문에 예, 한 해에 뭐 그 잘난 장고장 없다는 뭐 그 일본 차들도 한 해에 1,000만 대 이상 미국에서는 리콜을 하기 때문에 뭐 사실은 별거 아닌데 시장 심리가 취약하니까 예, 같이 빠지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네. 네네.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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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테슬라 관련해서 주가 흐름이나 이거는 이따가 특징주 흐름할 때 또 한 번 더.
예, 예. 테슬라 주주로서 <laughs> 화나요.
네, 네. 그러니까 이런 또 방어가 되게 필요한 것 같아요.
예, 화나요. 예, 예, 예.
그래서 제가 아침에 선배 테슬라 뭐 하실 거예요 했더니 안 해.
예.
막 이러 <laughs> 이거 별거 아닌 걸 왜 해?
예. 아니, 별거 아닌 걸 뭘 해요. 뉴스 가치가 없어요, 그건.
그렇지? <laughs> 그러니까. 네, 이건 그냥 특징주로 해서 오늘 전기차들의 흐름만 좀 또 이따 짚어드릴게요.
<laughs> 예, 예.
우리 경제지표는 주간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정도 좀 나왔었는데 이게 전주 대비해서는 5천 건이 좀 는 걸로 나오는데 전주가 사실 수치 조정이 좀 됐어요.
네, 예. 예, 예.
원래 21만 3천 건이었다가 이게 20만 8천 건으로 좀 조정이 되면서 그러니까 사실은 비슷한 건데 5천 건이 늘었다고는 해도 시장에서는 여전히 이게 그냥 역사적으로 봤을 때는 낮은 수준이라서 크게 이 재료로는 얘기를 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제가 늘 말씀드리는 계절성이 이제 거의 끝났어요. 예, 그래서 이제는 조금씩 계속 올라갈 거다, 다시 위로.
네, 네.
예, 그거는 그냥 계절적으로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뭐 사실은 크게 개념치, 예, 이 숫자 자체가 역사적인 어떤 seasonality를 완전히 웃도는 형태의 뭐 아주 왜곡된 숫자가 나오지 않는 이상은 예, 크게 신경 쓰지 마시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의미가 없었던 것 같아요. 맞아요. 네. 네.
예.
그리고 이제 저희가 이제 왜 빠졌지? 제가 잠깐 이제 브리핑을 하면서 월가에서는 이 분석들이 뭔가 좀 더 이제 부정적으로 나왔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해석들, 네, 좀 어떻게 좀 나왔어요?
이제 조금 hawkish하게 나왔는데 사실은 꼭 네거티브한 쪽만 나오지는 않았어요. 예, 어제도 제가 이 FOMC 토파보기라는 이름으로 하면서 사실 시장 전망은 굉장히 엇갈린다. 그리고 4.6으로 제시했던 이제 밴드로 보면 4.5에서 4.75로 제시했던 연준의 최종금리 자체가 어떤 헌법상에 <laughs> 규정된 것도 아니고 자기들 약속 안 지킨다고 해서 무슨 수갑 찰 일도 아니고 그래서 그냥 권고 수준이라는 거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거기에 대한 해석은 다 각각 다르고 실제 경제지표에 따라서 실제로도 달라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렇지.
그래서 어제 월가 전망을 제가 몇 가지를 쭉 정리해봤는데 JP모건 같은 경우는 연준 최종금리를 4.5 그대로 유지했어요.
네.
그래서 오히려 연준이 제시했던 4.6보다 낮게 봤고요. 골드만삭스는 이제 50bp 올렸습니다. 기존 전망치보다. 기존에는 이제 4.0에서 4.25였다가 4.5에서 4.75%로 높여 잡았고요. 요거는 이제 연준의 점도표하고 똑같은 숫자죠. 네, 평균으로 보면 4.6 되니까요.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무려 75bp나 올렸습니다.
원래 4에서 4.25였는데 4.75에서 5.0. 그래서 연준이 제시한 것보다 훨씬 더 금리 인상 폭이 클 거다. 이렇게 이제 좀 네거티브하게 본 거고요. 시티그룹도 25bp 상향 조정해서 4.5에서 4.75로 봤고요. 오히려 바클레이즈하고 UBS가 좀 특이한데 이게 이제 둘 다 사실 유럽계 투자은행이거든요. 바클레이즈 같은 경우는 최종 금리를 4.25에서 4.5 그대로 유지하면서 재밌는 게 11월에 75bp 인상하고 12월에 25bp 인상한 다음에 계속 금리를 동결하다가 내년 후반부에 50bp를 내린다라고 전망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연준이 지금 경기가 추세적 그 성장을 밑도는 수준까지, 그리고 고용 경기가 악화되고 주택 시장이 조정을 받을 정도로 강한 금리 인상을 계속 하겠다라고 강조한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어떤 그 경고가 실제 실물 시장, 실물 경기에 반영될 거라는 거죠. 그래서 내년 하반기가 되면 연준도 어쩔 수 없이 금리 인하를 할 수밖에 없는 국면으로 갈 거다. 그래서 오히려 내년 후반부에 50bp를 내릴 거다라고 봤고요. UBS 같은 경우도 똑같습니다. UBS는 최종 금리 전망치를 제시하지 않고서 내년 하반기가 되면 25bp씩 세 번 금리 인하를 할 거다라고 본 거예요. 예, 그래서 11월에 75, 12월에 50bp 올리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쭉 유지하다가 오히려 내년 하반기에는 내린다. 이게 이제 두 군데서 사실 이렇게 본 거예요. 전망치 자체는 좀 제각각이다. 그래서 우리가 너무 이제 연준이 hawkish하게 얘기한 거에 너무 얽매여서 아, 이제 시장은 끝이야, 이렇게 비관적으로 사실 볼 필요도 별로 없다. 그렇다고 뭐 긍정적으로 볼 필요가 있다는 건 아니고요. 예, 하여튼 data dependent로 갈 거다.
네.
이게 이제 그래서 경기 지표에 대한 어떤 예의주시 훨씬 더 중요하다는 거고요. 아까 그 뭐 금리 상승 계속 얘기하셨는데 뭐 당연합니다. 지금 뭐 금리를 올리겠다는데 시장 금리에 따라서 올라가야죠.
맞아요.
이 연도별 지금 요 2022년은 아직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까지 상황입니다. 10년물 기준으로 연도별 지금 수익률, 투자 수익률을 비교했더니 올해가 지금 최악이에요. 지금 <laughs> 1967년, 뭐 66년도도 데이터도 있고요. 이게 최근으로 볼 때 지금 마이너스 17.1%거든요. 그러니까 채권이 이 정도 가격이 많이 빠져 있다는 거예요. 10년물 기준으로도. 2년물은 더 심하겠죠.
그렇겠죠.
그래서 채권 투자 매력이 그만큼 더 커지고 있다. 그래서 제프리 군들라크가 얘기한 것처럼 채권 투자 매력이 워낙 가파르게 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채권으로 자금이 유입되면서 주식시장은 오히려 투자 자금을 뺏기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뭐 장중에 15년 만에 2년물은 10년물은 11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할 정도로 계속적으로 금리가 위로 올라갈 경우에 시장 상황은 굉장히 주식시장 상황에는 네거티브한 그런 영향이 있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요.
마지막 부분은 이런 표현을 써야 될지 <laughs> 말아야 될지 고민하다가 이제 그냥 썼는데, 강달러가 오죽 강했으면 금값이 똥값이 되고 있다, 뭐 이렇게 한 거예요.
많이 빠졌구나.
여기 이제 제가 차트 그린 게 이게 지금 51선, 201선을 지금 금선물이 깨고 내려가는, 지금 51선보다 한참 내려가 있잖아요. 그래서 시장 상황이 너무 좋지 않다. 지금 금 현물 가격 간밤에 또 온스당 2% 또 빠져서 1671달러 수준인데 지금 뭐 50일, 200일 다 깨고 52주 신저가까지 지금 거의 육박한 상황이거든요.
음.
그래서 거의 뭐 올 들어 최저치 다시 경신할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는 거고요.
음.
아시다시피 금은 두 가지 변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달러로 글로벌 시세가 원자재가 다 똑같지만 달러로 거래되기 때문에 달러가 강하면 강할수록 원자재 가격은 상대 가치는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고요.
음. 음.
금은 그 자체로 보유하고 있을 때 수익이 나는 자산이 아니거든요.
음.
그러니까 주식은 들고 있으면, 채권은 들고 있으면 쿠폰 금리를 먹는 거고, 주식은 들고 있으면 배당 수익이 나는 건데, 금은 들고 있으면 수익이 안 나요.
음. 안 나지.
시장 가격이 올라가야만 수익이 나는 상품이거든요.
음.
따라서 시장 금리가 올라갈 때 금은 가격이 하락할 수밖에 없는 거죠. 왜냐하면 금리가 올라가면 배당 수익률도 따라서 올라갈 수도 있고, 또 금리가 올라가면 채권을 들고 있는 그 사람들 상대적인 매력이 생기는데, 금은 금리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그 금의 투자할 때 빌리는 차익금리만 높아지기 때문에 금값은 시장금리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상대적인 하락 압력을 받을 수밖에 없는 국면이에요.
아, 근데 이게 사실은 우리나라 금 하면은 안전자산으로 이게 분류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안전자산 선호 시장에서는 당연히 금값이 올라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음, 음. 그렇죠. 그건 이제 이런 거죠. 그러니까 전 세계가 마치 글로벌 금융위기 때처럼 붕괴될 걸로 예상되는 상황에서는 뭐 상대 수익률이 어떻고 뭐 이걸 떠나서 그 달러가 어떻고 떠나서, 그러니까 금을 들고 있으면 최후의 보루잖아요.
음. 아, 그래, 그래. 음. 음.
전 세계가 망해도 금 그 자체로 존재 가치가, 실물 자산으로서 존재 가치가 남는다라는 것 때문에 사실은 어떤 청산 가치 개념으로 금을 그 위기 때 들고 있는 건데, 지금은 그런 상황은 아니잖아요.
음. 그렇지. 음. 맞아요.
그냥 경기가 안 좋아질 거야 정도기 때문에 금값이 달러가 강해질수록 똥값이 되고 있다라는 거고요.
그렇지. 그렇지. 아이고.
금값이 반등하는 시점이 달러가 가치가 이제 떨어지는 시점이 되기 때문에 주식의 기회가 될 수 있다.
떨어질 때.
그래서 금값도 좀 유의해서 봐야 되겠는데, 뭐 TD증권의 멜렉 같은 원자재 전략 부분 대표는 연준이 강력한 금리 인상 의지를 보였기 때문에 금 계속적으로 좀 부정적인 추세로 갈 거고 조만간 1600달러 아래로 떨어질 거다 이렇게 본 거예요.
어. 어.
그래서 주식시장 심리에는 좀 네거티브하다, 금값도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음. 네. 아유, 또 되게 재밌네요.
예.
네. 그래서 저도 이제 뭐 비슷하게 이제 월가의 말말말로 좀 준비를 해봤는데요.
예, 예.
이거는 그냥 짧게 좀 정리를 해드리자면 이 트루이스트의 키스 러너 이 분석가 이야기인데 이분은 이제 약간 증시에 대해서 다소 좀 부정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는 금리 인상에 대한 어느 정도의 확신이 들고 하면 이게 원래 주식은 선반영을 하기 때문에 이게 반등이 먼저 올 것이야라는 기대감들이 그래도 있잖아요.
예. 예. 음.
근데 이분은 경기가 본격적인 침체에 빠질 때까지는 바닥에 도달하지 않을 거야 라는 의견.
음.
그러니까 좀 시장에 대해서는 상당히 좀 조심해야 된다. 그러니까 바닥 기대감을 너무 섣불리 갖지 마라라는 이제 그런 조언을 좀 했고요.
예.
우리 아크 인베스트의 캐시우드 언니는 이번 연준 결과를 보면서 내가 연준에 가장 실망한 것은 75bp 인상 뭐 이런 게 아니라 그 인상을 하면서 만장일치였다라는 게 너무 실망스러웠다.
음. 음.
그러니까 이분은 지금 계속 디플레이션 우려를 계속 경고를 하고 있는데 그에 대해서 누구 하나도 고민하지 않고 있다라는 게 좀 자기는 너무 실망스러웠고, 그래서 이게 결국 연준은 아주 후행 지표와 그냥 그걸 따라가는 되게 좀 이게 무능력하다라는 듯한 느낌의 그런 발언을 좀 했어요.
예. 음. 음. 음.
그래서 근데 이게 또 재밌는 게 지금 월가에서는 많은 분들이 인플레이션이 생각보다 높게 길게 갈 것 같다라고 하는데 계속 이제 캐시우드는 디플레이션 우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진짜 나중에 정말 경기가 갑자기 이제 디플레이션으로 막 하고 이러면 이분이 부각될 수 있고 그렇지 않으면 약간 좀 위험해질 수 있는.
음. 음. 예. 아니, 결국은 디플레이션 국면 비슷하게 가겠죠. 뭐 연준이 계속 금리를 이렇게 공격적으로 올리면 물가가 빠질 거고 성장률이 조금 빠지면 디플레이션 국면이 아니라더라도 야, 디플레이션 비슷하게 갈 거야 이런 얘기가 나오겠죠.
근데 이분이 뭐 물가는 조절, 아, 그러면,
근데 그러기에는 너무 오랜 시간이 필요할 것 같고요. 저는 이제 차라리 만약에 내년쯤이면 디스인플레이션 가능성은 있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인플레이션 자체가 떨어지는, 성장은 좀 정체되고 인플레이션 떨어지는 디스인플레이션 국면은 가능해도 디플레이션은 사실은 최근에 이제 군드라크가 얘기했잖아요.
그렇지.
디플레이션 냄새가 조만간 풍길 거다라는 얘기했는데 디플레이션 간다는 얘기도 아니고요. 군드라크도 그런 비슷한 냄새. 아니 이거 물가가 생각보다 좀 빨리 빠지는데 야, 이제 디플레이션 걱정해야 되는 거 아니야? 디플레이션 아무 상관없지만 디플레이션처럼 느끼는 상황들이 올 거라는 거죠.
그래, 그래.
그걸 지금 얘는 미리 예상하고 지금 자기 포지션이 계속 빠지기 때문에 지금 <laughs> 실망했다고 얘기하는데 저거는 지금 캐시우드 얘기는 귀담아 들을 <laughs> 얘기가 별로 아니다.
열받았구나. <laughs> 네.
쟤는 75bp 인상한 날 또 두 종목을 샀더라고요. 저가 매수를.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게 또 빠지니까 아마 화도 나시겠죠.
네. 맞아.
근데 뭐 저분이 신경질?
얼굴에도 지금 약간 독이, 예, 느껴져요.
저분은 잘 됐으면 좋겠다는 얘기 전 늘 하지만 단기적으로 보면 너무 좀 과도하게 선반영하려고 한다, 뭔가를 자기 포지션을 정당화하기 위해서.
네네. 그렇지.
그래서 우리는 그럴 필요가 없다. 이 흐름에 몸을 맡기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재미있는 이야기들 두 개 좀 정리를 해드렸고요.
<laughs> 예.
자, 우리 월가의 이슈는 또 어떤 것들이 있었을까요?
예. 오늘 짧게 할게요.
네.
이분 <laughs> 머리가 진짜 뒤숭숭하네요.
근데 나는 이미지 너무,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뭔가 예술가적인 느낌도 있고.
예. 예, 미국의 이제 빅데이터 소프트웨어 업체입니다.
네.
팔런티어라고요. 여기에 이제 알렉스 카프 CEO가 기업 파산 리스크를 벌써 얘기했어요. 이제 경기 침체, 불황에 대한 우려감들이 나오다 보니까 이 사람은 이제 기업들의 재무제표나 이런 거 빅데이터로 많이 분석을 하잖아요. 그래서 이 사람은 치명적인 거시경제 불확실성이 지금 많은 기업들을 사라지게 만들 것이다. 결국은 제가 써오진 않았는데 자기는 그랬어요. 이런 상황에 우리 기업이 가장 안전하다, 팔런티어가. 이 얘기를 사실 하고 싶어서 했는데 그래도 나름 인사이트가 있어서 좀 써왔거든요. 불황을 이겨낼 만한 강력한 내구재를 만들어내는 양질의 기업들만 이제 살아남는 시대가 올 거고, 해외 상황은 더 좋지 않다. 뭐 러시아 상황이나 여러 가지 좀 맞물리겠죠. 중국과 미국 간의 갈등. 그래서 향후 2, 3년간은 경제뿐만이 아니고 정치적 이슈로도 상당히 나빠질 거다. 세계 경제가. 이렇게 좀 보는 거고요. 기업들 비상 상황에 대비해서 재무제표를 건전하게 만드는 노력을 지금부터 빠르게 해야 된다. 그래서 이제 약간 기업 부실, 파산 이런 리스크를 강조했기 때문에 이것도 뭐 말 그대로 실제 이제 recession이 온다면 이런 리스크들은 이제 다시 수면 위로 부각되겠죠. 당분간 없었지만. 그래서 이런 사람들 얘기도 좀 귀담아 들을 필요가 있겠다라는 거고요. 실제 이제 이거 미국의 소비 지출 관련된 얘기라 제가 좀 정리해 왔는데, 미국 근로자들 돈 걱정 는다. 돈 걱정에 지금 이마에 주름살이 생기고 있다라는 겁니다. 모건스탠리가 설문조사를 했어요. 7월 13일에서 19일 그 이전에 사실 한 건데 분석하느라고 시간이 많이 걸려서 어제 발표를 했더라고요. 근로자 1000명, 각 기업의 인사 담당자 600명 이렇게 1600명을 대상으로 조사를 했는데, 여기 내용을 밑에 보면서 얘기하실까요? 여기 보면 employee, 그러니까 고용인, 피고용인들의 62%, 근로자 62%가 연금, 적금 뭐 등등 해서 금융기관에 매달 납입하는 돈을 줄이고 있다 지금 거예요. 그래서 높은 인플레이션과 향후 경기 침체 우려에 대비해서 그냥 수중에 현금을 쥐고 있지. 그냥 사실 우리 그렇잖아요. 월급 딱 받으면 뭐 종신보험이건 뭐 이렇게 딱 그냥 자동이체가 되잖아요.
맞아요.
근데 그게 사실은 내가 그냥 빈털터리가 된 것 같은 느낌이 들잖아요.
맞아.
월급은 받았는데 하루 지나고 나면 없어.
다 퍼가요, 퍼가요, 없어져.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걱정되는 미국인들은 그냥 이 자동이체 대신에 아예 납입하는 걸 줄여버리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아, 그냥 나 수중에 현금이 더 있어야 되겠어. 막 이 걱정을 사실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세부 내용을 봤더니 옆에 이제 있는 부분입니다. 401k 플랜, 그러니까 기업 퇴직연금이죠. 노후 종잣돈인데 퇴직연금을 줄이고 있다. 퇴직연금 월 납입금을 줄이고 있다. 근데 이거는 굉장히 큰 얘기예요. 왜냐하면 퇴직연금은 본인이 낸 만큼 기업이 또 매칭해서 내주기 때문에 이걸 자기 스스로 납입금을 줄이면 기업 기여금도 contribution도 줄어들거든요. 근데 그걸 감내하고도 31%, 이 줄이고 있다라는 사람 중에 31%가 401k 플랜을 줄이고 있다라고 얘기한 거예요. 그 다음에 26% 보면 부채 상환하는 거 있잖아요. 대출이나 부채 상환하는 걸 줄이고 있다. 그래서 원래 모기지 대출 같은 거 받았는데 한 달에 100만 원씩 갚아 나가던 걸 70만 원만 갚겠다. 뭐 이렇게 하고 있는 거죠. 수중에 돈이 쪼달리니까. 이런 사람이 26%.
그다음에 장기 적금 같은 거 long-term saving을 줄이고 있다가 25%. 그다음에 이제 비상금이나 단기 저축, 아주 우리 예적금 같은 거 단기 예적금이죠. 24%가 줄이고 있다. 심지어는 19%는 건강보험 납입금도 줄이고 있다라는 거예요.
저게 진짜 안 좋을 땐.
예. 그다음에 이제 13%는 이제 학자금 대출 갚는 것도 줄이고 있다. 그래서 기업인 근로자들이 너무 돈 걱정을 많이 한다. 이런 상황이라면 소비 지출이 줄어드는 것도 좀 근시일 내에 오지 않을까? 이런 걱정이 들어서 제가 이 뉴스를 좀 적어왔고요. 실제 보시면 또 다른 설문에서는 71%가 근로자 71%가 직장과 가정에서 금전 관련 스트레스를 받고 있다. 이렇게 대답했어요. 작년도 전망의 조사에서는 64%였으니까 한 7%포인트가 늘어난 거고요. 또 기업의 인사 담당자 84%는 우리가 지금 관리하고 있는 근로자들이 재정 문제로 인해서 돈 문제로 인해서 노동 생산성이 악화될까 봐 걱정이다. 이런 얘기도 하고 있는 거예요. 이렇다 보면 전체적인 기업의 생산성이 떨어지고 근로자들이 소비를 줄여나가는 이런 일들이 좀 벌어지지 않을까라는 우려에서 이 설문조사를 좀 갖고 왔고요.
근데 진짜 의외다.
예, 예.
사실은 지금 인플레의 가장 문제가 렌탈비하고 임금인데 임금은 엄청 받아가고 생각하고는 있는데 실제 그들은 너무 힘들어 쪼들려라고 하니까 그죠?
예, 예. 예, 예. 뭐 엄청 받아가지는 않아요. 지금 이제 거의 이제 이 평행선으로 돌아섰죠.
<laughs> 그래?
예, 이 상승률 자체가, 임금 상승률 자체가, 예, 돌아섰기 때문에, 예, 예.
네, 서민들은 돈 걱정은 평생 하잖아요.
그렇죠. 예.
네, 네. <laughs> 그렇습니다.
그다음 뉴스, 예, 시간 관계상 빨리 할게요.
네.
세계보건기구 WHO가 사실은 지난주에 팬데믹 종식이 머지않았다 이 얘기를 사실은 이 거브레예수스 사무총장이 한 이후에 그 다음 날 바로 이제 그 저희가 소개해드렸던 조 바이든이 이 팬데믹 끝났다 이런 설레발을 쳤었는데 지금 일주일 지나서 이 거브레예수스 사무총장이 팬데믹 종식까지 아주 멀었다. 우리는 어둡고 긴 터널 속을 가고 있는데 너무 어둡고 긴 터널이기 때문에 그 사이에 걸려서 넘어질 장애물도 많다. 이런 코멘트를 했어요. 이 기자회견에 또 같이 나온 분이 있어요. 커크호브라고 기술 수석입니다. 요 분이에요. 이 여성분인데 이분은 이제 여러 가지 얘기를 한 거예요. 코로나 바이러스 여전히 믿을 수 없을 정도로 강력하게 확산되고 있다. 물론 이제 방역을 잘 치르는 선진국들에서는 좀 줄어드는 양상이지만 전 세계적으로 볼 때는 강력하게 확산 중이다라고 얘기했고, 심지어 최근에 이제 일상으로 돌아가자 이것들이 이제 활성화되면서 활발해지면서 진단검사 자체가 엄청나게 줄어들다 보니까 새 변종, 변이를 식별할 수 있는, 빠르게 식별할 수 있는 상황이 굉장히 어려워지고 있다.
그렇지.
지금도 새로운 변종이 계속 생겨나고 있는데 아주 큰 우려를 하고 있다라는 거고요. 지금 WHO가 오미크론에서 파생되는 하위 변이 200여 개를 추적 중인데 이거 언제 분석해낼지 감당하기가 어렵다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한 6개 정도 하위 변이를 지금 뭐 예의주시하고 있다라는 걸 이렇게 얘기했는데 뭐 그 자체는 저희한테 큰 implication 없기 때문에 제가 안 적어왔는데 여전히 시장 상황, 이 코로나 상황은 좋지 않을 수 있다라는 우려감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뭐 중국에서의 코로나 봉쇄 이후에 정상화 등등도 사실은 뭐 언제쯤 현실화될지는 좀 쉽게 예단하기는 어렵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